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평화은행 이거를 이제 하나 받았는데요. 이건 예전에 이제 제가 전문가한테 받은 거라 이게 진품이고 이게 이제 평화은행 요번에 받은 건데 약간 로고가 틀려요. 그리고 평화은행은 2002년에 없어졌고 2002년에 거의 모든 이제 제주은행이나 뭐 이런 은행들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통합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현존하는 롤들이 굉장히 고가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약간 가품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롤지가 좀 누렇지도 않고 모양이 틀리거든요. 예, 그리고 위에 보시면요, 2004년이 동전이 있어요. 이거 2002년에 없었는데 2004년 동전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사기나 이런 거에 연루되지 마시라고, 사실 때 보고 신중히 사시라고 제가 한번 롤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003년 동전 나오네요. 예. 2005년 동전 나옵니다. 예. 2005년. 예. 2003년. 예. 예. 2004년. 제가 보기에는 그냥 롤을 그냥 마른 것 같아요. 이 평화은행 이렇게 구도한 이 동전, 이 롤을 사는 거는 구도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구도안의 비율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이렇게 79년 지금 현재 롤 있죠. 현재 롤하고 비슷해요. 예, 79년. 예, 2000년대 동전이 몇 개나 제가 볼게요. 2003년, 2004년, 2003년, 3년, 2002년에 없어진 동전에 2003년, 2004년이 있고 2005년이 있습니다. 2005년, 2000년, 2001년, 2005년, 2005년 동전이 3개나 돼요. 4개. 2003년. 예, 이거는 여러분들도 사실 때 덥석덥석 사지 마세요. 덥석덥석 사지 마시고요.
그 롤지를 모으는 것까지는 좋은데, 롤지를 이게 요새는 인쇄 기술이 좋잖아요. 인쇄 기술이 좋고 그 다음에 기계가 비싸지 않기 때문에 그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2005년 동전이 굉장히 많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최소 2005년 이후에 만들어진 롤지인 겁니다. 예. 이거를 사는 거는 구도환을 위해서 사는 건데, 예, 구도환은 3개뿐이 없어요. 예. 다 예, 2005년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 2005년이 한 지금 8개가 나왔어요. 8개, 9개. 2005년이 10개, 10개 채운 것 같은데요. 95년, 예, 11개. 2000년 동전도 많고, 예, 94년, 90년, 2000년, 예, 12개 나오는 것 같은데, 89년, 예, 95년, 96년, 예, 88년서부터 89년. 이게 물론 구도한 이렇게 나오긴 했어요. 예, 79년, 예, 71년, 그 다음에 79년 3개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요. 지금 그 2002년에 없어진 은행이 2003, 예, 3개, 그 다음 2004 2개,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12개. 2005년 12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 평화은행 이거는 완전히 가짜인 것 같아요. 이런 거를 팔면서 양심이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롤지를 까게 되었습니다. 좀 더 사시는 분들이나 파시는 분들이 좀 더 정확히 명확히 하셔서 이런 피해를 안 당하셨으면 해서 제가 평화은행 롤지를 하나 까게 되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이거랑 비교해서 까면 좋겠지만, 이거는 완전 진품이고, 앞뒷면 구도안이 있는, 구도안이 굉장히 평화은행 많기 때문에 이 롤이 비싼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현재 돈들이 많다고 하면 모토로 이런 옛날 거를 5,000원씩, 2,000원, 3,000원, 4,000원씩 주고 사시겠습니까? 예, 좀 더 좀 주의가 요하고 공부가 좀 요하는 롤지 모음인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이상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